얘는 일차함수 y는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팔의 그래프가 지나지 않는 사분면, 이거 완전 기초인데. 그러면 얘는 보면 일단 a 값을 봐. a 값. A 값이 영보다 크면 어떤 거야? 이렇게 봤을 때 증가, 증가함수지. A 값 증가할 때 y 값도 증가하는. 근데 a 값이 영보다 작을 때 얘는 그 기우는 그걸 말해주는 거잖아. 그럼 뭐야? 얘는 감소함수야. x 값이 증가할 때 y 값은 떨어지는. 그지? 그럼 여기서 굳이 그릴 필요가 없어. 일단 얘는 감소함수야. 뭐 이게 어떻게 있던. 근데 절편이 y절편이 팔이래. 그럼 보자. 이렇게 이렇게 놨어. y절편이 팔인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된 그래프겠지. 그러면 일, 이, 삼, 사니까 삼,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. 이게 만약에 플러스였으면, 만약에 y는 사 엑스 플러스 팔의 그래프였으면 a 값은 영보다 크지. 그럼 증가함수지? 그럼 어떻게 돼? 일단 y절편 아니까 아는 거 써먹어야지. 팔 그려놓고 그래프 요런 식으로. 그럼 일, 이, 삼, 사분면을 지나지 않겠지. 그러니까 a 값이 음수냐 양수냐에 따라. 그리고 y절편 먼저 써먹고, 음, 만약에 y절편이 마이너스 팔이야. 그럼 봐봐. y는 마이너스 사 엑스 그래프에 마이너스 팔이야. 그럼 이때는 어떻게 됐어? 일단 a 값을 보고 그래프 형태를 알아야 되겠지. 요런 그래프지. 근데 마이너스 팔이야. 마이너스 팔이야. 요런 그래프겠지. 어딜 지나지 않아? 얘를 지나지 않지. 그럼 또 y는 마이너스 사 엑스, 아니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팔이야. 그럼 플러스 사 엑스니까 증가함수지. 그러면 마이너스 팔에다가 증가함수야. 누구야? 얘를 지나지 않아. 오케이?